네, 안녕하세요. 양명초 3학년 학생 여러분, 음악 시간입니다. <clears throat> 겨울방학 전 마지막 음악 시간인데요. 지난 시간에 팽이치기 노래 배웠죠? 팽이치기 노래 하면서 한번 워밍업 먼저 해보도록 합시다.
쌩쌩쌩 바람이 바람이 불어오면 펄펄펄 눈이 온다. 팽이를 치러 가자. 윙윙 소리 내며 돌아간다. 색동옷을 곱게 입고 꽁꽁 얼어붙은 하얀 도화지엔 동심이 그려진다.
네, 잘 불러봤지요? 그러면은 이제 오늘은 81쪽 창밖을 보라 봅시다. 많이들 노래 알고 있을 텐데요. 노래 한번 먼저 볼게요. 오늘 창밖을 보라는요. 눈 오는 날 즐겁게 놀았던 경험을 생각하며 핸드벨 반주에 맞추어서 노래를 불러봅시다. 이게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원래는 핸드벨 반주를 학교에서 하려고 했는데요. 지금 상황이 그렇지 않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은 핸드벨을 어떻게 연주하는지 보고 선생님이 노래에 맞춰서 어떻게 연주하는지 들어보는 쪽으로 학습 목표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요, 노래 먼저 한번 들어본 다음에 더 이야기할게요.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흰 눈이 내린다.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창겨울이 왔다. 썰매를 타는 어린이들은 해가는 줄도 모르고 눈길 위에다 썰매를 깔고 즐겁게 달린다. 흰 해가 다가고 어둠이 오면 오색빛이 찬란한 거리거리에 허연 빛. 추운 겨울이 다가기 전에 마음껏 즐겨라. 맑고 흰 눈이 새봄빛 속에 사라지기 전에
네, 이런 노래입니다. 너무너무 잘 알고 있죠. 가사를 만든 사람 또는 가사를 번역한 사람은 알지 못한대요. 그리고 포터와 미첼이 작곡했다고 합니다. 노래 먼저 배운 다음에 노래에 맞춰서 핸드벨 반주하도록 할게요. 노래 한번 한 구간씩 따라서 불러봅시다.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흰 눈이 내린다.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흰 눈이 내린다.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창겨울이 왔다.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창겨울이 왔다.
썰매를 타는 어린이들은 해가는 줄도 모르고
썰매를 타는 어린이들은 해가는 줄도 모르고
눈길 위에다 썰매를 깔고 즐겁게 달린다.
눈길 위에다 썰매를 깔고 즐겁게 달린다.
긴긴 해가 다가고 어둠이 오면
긴긴 해가 다가고 어둠이 오면
오색빛이 찬란한 거리거리에 허연 빛.
오색빛이 찬란한 거리거리에 하얀 빛.
추운 겨울이 다가기 전에 마음껏 즐겨라.
추운 겨울이 다가기 전에 마음껏 즐겨라.
맑고 흰 눈이 새봄빛 속에 사라지기 전에.
맑고 흰 눈이 새봄빛 속에 사라지기 전에. 네, 요렇게 부르면 되겠죠? 네, 그러면 한번 다 같이 불러볼까요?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흰 눈이 내린다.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창겨울이 왔다. 썰매를 타는 어린이들은 해가는 줄도 모르고 눈길 위에다 썰매를 깔고 즐겁게 달린다. 빛은 해가 다가고 어둠이 오면 오색빛이 찬란한 거리거리에 허연 빛 추운 겨울이 다가기 전에 마음껏 즐겨라. 맑고 흰 눈이 새봄빛 속에 사라지기 전에.
네, 이미 잘들 아는 노래여서 한 번만 따라 부르고도 금방 잘 따라 했을 것 같아요. 선생님이 어렸을 때 배웠던 창밖을 보라하고 가사가 약간씩 다른 부분이 있는데 우리는 교과서에 나온 대로 노래하도록 합시다. 우리 그럼 이제 핸드벨 한번 볼까요? 악보 위에 보면 여러분 교과서들 다들 보고 있죠? 교과서 위에 위쪽에, 악보 위쪽을 보면 종 모양으로 핸드벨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핸드벨은요, 말 그대로 핸드벨, 손으로 연주하는 종이고요. 손으로 딸랑 해가지고 연주하는데요. 어떤 핸드벨들은 한 색깔로 쭉 되어 있고요. 어떤 핸드벨들은 종의 색깔이 좀 달라요. 그래서 도는 빨강, 레는 주황, 미는 노랑 이렇게 해서 높은 도는 또 다시 빨강으로 돌아오는 이런 식의 핸드벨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 핸드벨이 종의 색깔이 칠해져 있으면 그 핸드벨 색깔로 이렇게 계 이름을 나타낸 것 같아요. 미, 도, 미, 도, 미, 미, 솔, 시, 라, 솔, 파, 미, 레, 도, 미, 도, 미, 도, 미, 미, 솔, 시, 라, 솔, 파, 미, 레, 도, 파, 도, 파, 라, 미, 도, 미, 파, 도, 파, 라, 시, 솔, 파, 레, 미, 도, 미, 도, 미, 미, 솔, 파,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요렇게 핸드벨을 연주를 하래요. 그러면은 우리가 한번 핸드벨을 봐야겠죠. 네, 핸드벨들을 여기 가져와 봤는데요. 한번 보세요. 핸드벨들이 이렇게 색깔이 됐고요. 이렇게 좀 내려볼까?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러면요, 손잡이에 이렇게 A, G, C, D, F, A, E, C, B 뭐 이런 게 적혀 있는데요. 요게 알파벳으로 본, 이렇게 해야 되구나. 알파벳으로 본 음계들입니다. 그러면은 C가 적혀 있으면 도가 나오겠죠. 다음에 C 다음에는 뭐지? D니까 D가 레고요. 그 다음에 D 다음에 E가 미, 그 다음에 F가 파, 그리고 G라고 적혀 있는 게, 이렇게 G가 솔, 그리고 A 적혀 있는 벨이 라, 다시 A 다음에 B가 와야겠죠? B가 C고요. 그리고 다른 색깔의 라벨이 붙어 있는 C가 있어요. 이렇게. 네, 여기 나오냐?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네, 요게 바로 높은 도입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선생님이 이거 한번 연주해 볼게요. 핸드벨은 양손이 기본이라고 합니다. 양손이 기본이어서 손을 내밀면서 딸랑딸랑하게 하고 연주하는 게 핸드벨 기본 연주 방법이고요. 한번 볼게요. 제일 처음에 미도가 먼저 나와요. 미도 먼저 들고 할게요. 또 바꿔 끼고. 먼저 미도 나오니까 손을 기본 자세는 가슴에다가 대고 연주할 음만 팔을 쭉 뻗으면서, 그리고 소리가 끝나면 가지고 오고, 방금 연주했던 게 미였고요. 그 다음에 우리 첫 마디, 이 마이크를 다른 쪽에 끼려니까 불편하네요. 그냥 원래 했던 게 해야겠어요. 미, 도, 미, 도, 미, 미 다음에는 솔을 해야 되는데 선생님 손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종을 놔야 되겠죠. 그러면은 솔 이렇게 해서 하면은, 그러면 도미솔 가지고 창밖을 보라 첫 줄만 한번 해볼게요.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흰 눈이 내린다, 이렇게 되면 되는데 이제 선생님이 팔이 많지 않아서 원래는 여러분이 이걸 해야겠지요. 그러면은 여러분이 두 음씩 핸드벨을 손에 쥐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박자에 맞춰서 도레미파솔라시도 자기 부분에서만 연주하고 연주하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 핸드벨 속에는 이렇게 종이 달려 있어서 얘가 땅 치면은 종이 울리는 거거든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내 차례가 아닐 때는요, 종을 잡아주거나 볼이 흔들리는 걸 막아서, 우리 과학 시간에 지금 소리의 성질로 배우고 있잖아요. 떨림을 방지하여서 소리를 더 나지 않게 하면 됩니다. 네, 그래서 선생님이 한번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흰 눈이 내린다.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laughs> 창겨울이 왔다. 썰매를 타는 어린이들은 해가는 줄도 모르고 눈길이 어딨지 이가 해다 썰매를 깔고 <laughs> 신나 아니다. 틀렸어. 신나게 달린다. 그 다음에 파가 F. 긴긴 해가 다가고 어둠이 오면 회오색 빛이 찬란한 거리가 위에 성담 아니다 아니다 하얀 하얀 빛 <laughs> 추운 겨울이 다가기 전에 마음껏 즐기라. 맑고 있는 이 새봄빛 속에 사라지기 전에. 이렇게 돼야 돼요. 선생님 혼자 하니까 너무 어렵겠죠? 네, 원래 진짜 모든 핸드벨 연주자들도 다 양손으로 연주합니다. 선생님이 방금 욕심 부려가지고 혼자 하느라 <laughs> 어려웠어요. 선생님 그러면은 미하고 도 만들고 나머지 음에서는 노래 안 하고 한번 해볼게요. 아니다. 라파 조금 내려야 될 것 같아서 조금 잠깐만요. 선생님이 방금 두음 여기 보이는 게 지금 오른쪽 상단에 화면 오른쪽 상단에 보이는 게 노란 종하고 빨간 종 들고 있죠. 이게 미도 들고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게 하늘색, 초록색. 그래서 솔파 들고 있어요. 그리고 왼쪽 위에 시라하고 레까지 할 거예요. 이거를 지금 반주에 맞춰서 다 한번 연주를 해봤는데 한 번에 잘 들릴지 노력은 해볼게요. 한번 보세요.
선생님이 노력은 해봤는데 한 번에 잘 재생이 되지는 <laughs> 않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핸드벨 연주하는데 다음에 더 좋은 기회가 있으면 핸드벨 연주해 볼 수 있도록 합시다. 네, 그러면은 여러분 생각해 봤는데 이게 지금 계이름이 한 옥타브 안에 있어서 여러분 그 소프라노 리코더로도 연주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생각이 있는 친구들은 계이름 솔솔 솔솔 미 솔솔 솔솔 미 솔솔 미 솔 도 시 적어보고 연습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 외에 또 소프라노 리코더로 여기 미, 도, 미, 도, 미, 미, 솔 핸드벨 대신에 노래를 틀어주면 그 소프라노 리코더로 두 박자씩, 다 대부분 두 박자씩으로 돼 있거든요. 연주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 리코더 준비할 시간 줄 테니까 한 13곡 난 다음에 돌아오면요. 우리 반주에다 리코더로 한번 불어봅시다. 네, 리코더 다 준비됐으면 반주에다가 미, 도, 미, 도, 미, 미, 솔 여기 한번 해볼게요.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흰 눈이 내린다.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장겨울이 왔다. 썰매를 타는 어린이들은 해가는 줄도 모르고 눈길이 썰매를 깔고 즐겁게 달린다. 흰 해가 다가고 어둠이 오면 오색빛이 찬란한 거리거리에 허연 빛 추운 겨울이 다가기 전에 마음껏 즐겨라. 맑고 흰 눈이 새봄빛 속에 사라지기 전에.
네, 소프라노 리코더 잘 해봤어요? 그러면 이제 다시 노래 한 번 더 불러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이제 여러분 마지막으로 찾아보기 과제 하나 하도록 합시다. 여기 되돌아보기 보니까 겨울놀이와 관련된 놀이를 찾아 부를 수 있나요? 되어 있습니다. 우리 지금 앞전에 우리 등교했을 때 배웠던 팽이치기, 그리고 오늘 그 창밖을 보라 보면요. 썰매하고 관련된 그런 놀이도 있었던 것 같고 팽이치기도 관련된 놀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거 말고도 겨울에 할 수 있는 놀이 여러분 생각나는 거 있어요? 네, 그러면 그 놀이에 관련된 노래 혹시 알고 있는지 한번 찾아서 들어보도록 합시다. 들어보기만 해도 괜찮아요. 네, 그러면 들어보도록 하고 오늘 음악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